동영상 편집에 관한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생각이 난 얘긴데요. 어제 갑자기요. 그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 올릴 때요. 제가 그 폰으로 여기 그 후면 카메라 있잖아요. 셀카 화면 말고 여기 후면 카메라. 여기 카메라로 제가 동영상을 찍을 땐 제가 그 뭐냐 육십 프레임 그 동영상으로 찍거든요. 이게 육십 프레임이 돼서. 근데 제가 그 아무래도 펌프 동영상 찍다 보니까 그 펌프 화면에요. 그 화살표 그 올라가는 것 때문에 그 화면을 찍어야 되다 보니까 사실 그 약간 그 미세한 그 박자의 차이 때문에 육십 프레임으로 제가 동영상을 찍거든요. 펌프 동영상 찍을 때는 미-, 그 미세한 박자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그 유튜브에 동영상 올린 것 중에서요, 거의 대부분의 제 영상들이요, 그 육십 프레임 동영상이 육십 프레임으로 재생이 안 되는 거예요, 갑자기. 어제부터. 내가 그 유경이 누나하고 그 낮에 유경이 누나 방송에서 그, 그 뭐냐 유튜브 동영상 그 수정하는 거 뭐 관련해서 뭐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 확인해 보니까 내가 갑자기 내 거에 그, 그 프레임이 떨어진 거야. 분명 나는 원본을 육십 프레임 파일로 올렸는데. 근데 그래서 내가 이제 다른 동영상들 다 보니깐요, 그 조회수가, 조회수가 다섯 자리가 넘은 몇, 한 네, 세 개인가 네 개인가의 동영상을 빼고요, 전부 다 프레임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. 응. 그러니까 재생, 그 재생은 돼요. 재생은 되는데 프레임은 떨어져요. 그 육십 프레임으로 재생이 안 돼요. 갑자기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 다른 알고 있는 유튜버들 동영상들 쫙 들어가 보니까 그 뭐냐 구독자 수가 좀 딸리는 채널들은 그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동영상이나 그 애초에 그 생방송을 그 생방 유튜브에서 생방송 원본을 그 육십 프레임으로 해놓은 그 동영상들 있잖아요. 생방송 원본. 생방송 원본은 조회수에 상관없이 육십 프레임이 유지가 되고, 아니면 그 편집해서 올리는 그런 동영상들은 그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게 아니면 그 프레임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구독자 수가 좀 많은 채널들은요, 육십 프레임 동영상들이 온전히 다 남아있는 거야.
그래서 그게 더 화가 난 거예요. 나는 그 전체적으로 갑자기 막 그 동영상들이 그 프레임이 막 떨어져 버리면 그거는 그 유튜브 쪽에서 뭔가 그 이제 동영상 그런 저장 서버가 저장을 하는 그 용량이 좀 딸려서 그런 거지 싶겠다 해서 얘기를 한 건데, 구독자 수가 적거나 동영상 조회수가 딸리거나 그래가지고 그 원본 화질하고 원본 화질을 무시를 해버리니까 나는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. 모바일에서 볼 때 상관이 있어요. 피씨하고 모바일 다 똑같아요. 그래서 나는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. 그 그래가지고 내가 그 유튜브에요. 그 문제 그 문제 그 제출하는 거 있잖아요. 의견 보내기 고객센터에. 내가 그걸 다 써서 보냈는데 아직 구글 쪽에서는 답이 없고요. 그 안 그래도 지금 구독자 수 천 명 미만의 채널은 그 수익 안 나오는 거 알죠? 슈퍼챗도 안 되고. 슈퍼챗 그 아프리카TV 별풍선 같은 거 후원 있잖아요. 그래서 의견은 이미 보내놨고요. 그 하여간 그것 때문에 지금 내가 빡쳐가지고 진짜 이게 그 동영상 올릴 의욕이 갑자기 떨어지는 거야. 어. 하여간 그래가지고 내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릴 때는 저는 계속해서 원본 화질로 올릴 거예요. 그 원본 화질로 계속 올릴 건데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그 원본 화질을 무시하고 재생을 시켜버리면 진짜 저는 계속해서 그 슈퍼챗 구독자 천 명 넘어야 돼요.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거는 좀 제가 이거는 그 계속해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식으로 제가 제기를 할 거예요. 문, 문제 제기를 할 거고 어떻게 해서, 해서든 그 원본 화질 살려내라. 응? 원본 화질 살려내게끔 만들 거예요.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. 음. 지금 아프리카티비에서도 육십 프레임으로 방송을 할 수 있는 시대인데, 응? 지금 아프리카티비에서요, 그 뭐냐 스포츠 경기 다이렉트 방송 소스 받아오면요, 그 원본 화질이 육십 프레임이 돼요. 그 하여간 굉장히 스무스하게 방송할 수 있는 시대인데 유튜브가 무슨, 응? 뭐냐 생방송 원본 동영상이 아니면 그렇게 그 조회수나 구독자 수에 따라서 의도적으로 프레임을 떨어뜨려 버리는 거? 구글이 배가 부른 거예요, 지금 이거는. 어. 하여간 그래가지고 그 유튜브, 에이, 구글이 이건 배가 부른 것 같아요. 원래 원본 화질 엔간하면 그 지켜주거든요, 유튜브 쪽에서도. 근데 지금 제가 이건 빡쳐가지고 사실 집에 조금 약간 늦게 도착한 이유 중 하나가 그거예요. 그 중간에 제가 그 모바일로 그 프레임이 떨어지는 걸 보고 나서 제가 그 판교에 그 뭐냐 다방에 그 들어가가지고 그 노트북 켜고 제가 좀 몇 개 동영상 좀 확인해보고 오느라 그래서 좀 늦, 늦은 거거든요. 하여간 그래가지고 이건 좀 많이 빡치네요. 예. 어쨌든 유튜브가 최고의 플랫폼은 아닌 것 같아요, 솔직히. 유튜브가 워낙에 그 글로벌 플랫폼이라서 구독자를 많이 한 번에 많이 그 늘릴 수 있기는 해요. 사실 저도 지금 아프리카TV 질차보다 유튜브 구독자 수가 훨씬 많기는 많아요. 그래서 그 제가 배비되는 것보다 그 유튜브 그 이제 수익이 다시 복귀가 되는, 저 유튜브에서 한번 그 수익 받은 적 있거든요. 유튜브에서 수익 다시 받는 그 시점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. 제가 배비되는 것보다도. 그렇기는 한데 일단은 이거는 그 구글 쪽에 어떻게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계속 재개를 할 예정이에요. 어.